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현입니다. 자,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수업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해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수업과 관련해서 받을 수 있는 불이익을 줄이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8번 학습지 그리고 0번 학습지에 대해서 일단은 영상을 촬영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학습지를 받게 되면은 그 학습지의 내용을 이 영상을 함께 보면서 충분히 내용을 채우고 공부하면 여러분들이 공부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본격적인 학습지 내용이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잠깐 예전 학습지들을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번 학습지 보시면은 청동기 시대의 사회 부분이 있습니다. 청동기 시대의 사회 부분에서 지배자 등장되어 있죠. 이 지배자 밑에 군장이라는 단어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동기 시대 때 등장했던 지배자를 군장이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표현하기도 한다. 하나 추가하도록 하고요. 4번 학습지를 보겠습니다. 4번 학습지 뒷면 보면 중앙집권 국가로의 발전 모습을 여러 항목에 걸쳐서 나라별로 정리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불교와 관련된 부분을 보시죠. 불교 부분에서 보시면 소수림왕 수용 아래에 전진순도, 침류왕 수용 아래에 동진마라난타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수림왕은 전진이라는 나라의 순도라는 승려를 통해서 불교를 받아들였습니다. 침류왕은 동진이라는 국가의 마라난타라고 하는 승려를 통해서 불교를 받아들였습니다. 자, 이 내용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7번 학습지 보시면은 어떤 반은 했고 어떤 반은 하지 않았지요. 백제 성왕이 사비로 천도했다라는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사비는 오늘날의 부여를 뜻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쳤던 모의고사의 내용이지요. 지난주에 쳤던 모의고사를 보시면 우리가 배웠던 내용에서는 두 문제가 나왔었지요. 모의고사와 관련해서 배웠던 내용이 상당히 적지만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전범위 문제였으니까요. 네. 만약에 내가 좀 부족했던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걱정이 되더라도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니까 말입니다. 자, 가시대의 사회 모습으로 적절한 것은 고인돌이군요. 고인돌 시대에 고인돌이 등장했던 시대, 가시대는 바로 청동기가 되고 청동기 시대의 사회 모습은 3번 비파형 동검이 되겠습니다. 12번 문제였습니다. 12번 문제를 보시면 자, 가에서 뻗어나가는 고구려 백제 신라, 소수림왕, 침류왕, 법흥왕 각각 불교 수용을 이끌어냈던 임금들이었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내용을 총복습하고 오늘의 8번 학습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세기 백제 전성기의 모습입니다. 4세기 백제 전성기 근초고왕 시절 고구려를 공격하여서 전성기를 맞이하였고 소수림왕이 쇠퇴한 고구려 부흥 노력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부흥 노력에 힘입어서 5세기 고구려 전성기가 진행이 되었죠. 광개토대왕과 장수왕이 각각 영토를 확장하였고 광개토대왕 시절 여러 외교정책 모습, 그리고 장수왕 시절의 여러 외교적인 모습 살펴보셔야 하겠습니다. 장수왕의 경우는 평양천도 이후 남진정책을 진행하였고 남진정책에 맞서기 위해서 백제와 신라가 나제동맹을 체결하였다라는 부분이 조금 특이점이었죠. 6세기로 넘어가겠습니다. 6세기 신라 전성기인데요. 우선 첫 번째 단계, 백제는 무령왕 성왕 시절 국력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진행했습니다. 신라의 경우는 지증왕, 법흥왕 시절 중앙집권화를 위한 노력을 각각 진행하였습니다. 이런 노력 끝에 백제 성왕, 신라 진흥왕 시절 나제동맹은 고구려로부터 한강을 빼앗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신라 진흥왕은 백제를 공격하여서 한강을 탈환하였고 백제 성왕은 다시 한강을 신라로부터 되찾기 위한 노력을 진행하였지만 관산성 전투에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신라 진흥왕, 한강, 함경도, 대가야 등을 정복하면서 최전성기를 맞이하였다까지 하면서 그동안 했던 내용을 총정리해보았습니다. 그리고 4세기 백제 근초고왕 전성기 지도, 5세기 고구려 장수왕의 전성기 지도, 그리고 6세기 신라 진흥왕의 전성기 지도까지 여러분들 잘 신경 써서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배웠던 학습지 5번, 6번, 7번을 보시면은 각각 표가 있습니다. 세로축에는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가 있고 가로축에는 건국 1에서 3세기, 4세기, 5세기, 6세기, 7세기가 되어 있지요. 이 5, 6, 7번 학습지에 있는 각각의 표를 옆으로 쭉 이어서 붙이면은 삼국시대를 공부하는 하나의 전체 큰 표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공부 내용 분량 줄이야 할 때 직접 종이 하나 구해서 표를 크게 연결해서 하나로 완성해서 손으로 한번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7번 학습지의 가장 오른쪽 보시면은 7세기 부분 되어 있습니다. 이 7세기의 부분을 조금 더 상세히 공부하는 것이 오늘 공부할 8번 학습지의 내용입니다. 8번 학습지의 내용은 고구려 중국의 전쟁 그리고 삼국통일 부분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십자 외교 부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6세기 말부터 7세기까지 형성되었던 십자 외교, 자, 그 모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6세기 신라 전성기 이후 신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고구려와 백제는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고구려는 북쪽의 돌궐, 백제는 바다 건너 왜와 각각 손을 잡지요. 이런 국제적인 고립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신라는 바다 건너 중국, 수나라, 당나라와 손을 잡습니다. 이렇게 동서 그리고 남서로 각각의 세력이 형성되어 있는 국제적인 모습을 왜 십자 외교라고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국의 수나라, 당나라와 신라가 손을 잡은 동서 세력, 그리고 돌궐, 고구려, 백제, 왜가 손을 잡은 남북 세력이 각각 그것이지요. 이런 십자 외교의 상황 속에서 고구려는 두 차례의 중국의 침략을 받게 됩니다. 각각 수나라와 당나라가 고구려를 침략하는데요. 이 전쟁을 고구려 수전쟁 그리고 고구려 당전쟁이라고 각각 부릅니다. 589년 중국의 수나라는 중국 대륙 전 지역을 통일하는 데 성공합니다. 중국 대륙을 통일한 수나라의 문제는 30만의 군대로 고구려를 침공하지만 실패하였습니다. 이를 수나라의 1차 침략이라고 부릅니다. 이후 시간이 지나서 612년 수나라 양제는 113만의 군대를 이끌고 고구려를 공격하였습니다. 113만의 군대로 고구려를 침공한 수양제, 하지만 고구려의 동북쪽, 고구려의 서북쪽 요동방어선을 돌파하는데 실패하게 되죠. 이 요동방어선을 그대로 두고 113만의 군대 중에서 30만 명의 별동대를 우중문이라고 하는 장군이 이끌고 직접 평양성을 공격하러 갑니다. 하지만 평양성까지 갔던 수나라 우중문의 30만 군대는 싸움이 불리함을 깨닫게 되고 다시 철수하게 됩니다. 그 철수하는 과정에서 살수라고 하는 곳에서 고구려군의 공격을 받아서 큰 피해를 입고 수나라 양제는 군대를 되돌릴 수밖에 없었지요. 이를 살수대첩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고구려는 수나라의 침략을 또 한 번 막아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후에도 수나라는 여러 차례 고구려를 공격하였으나 모두 실패로 끝나게 되고 오랜 전쟁 끝에 피폐해진 나라 상황, 그 결과 수나라 내부에서는 반란이 일어나게 되고 이 반란을 틈타서 새로운 국가 당나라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나라는 멸망하게 되면서 중국에는 이제 새로운 나라 당나라가 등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나라는 건국 직후에 고구려와 친선관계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시간이 지나서 당태종 임금 때부터는 고구려에 대한 압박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고구려 또한 당나라의 압박에 맞서기 위해서 천리장성 등을 건축하는 등 국경선을 튼튼히 하였고, 여기에 더해서 고구려의 최고 권력자였던 연개소문이 강경한 당나라에 대해서 강경한 태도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당과 고구려 간의 외교적인 대립 끝에 당나라 태종은 10만의 군대로 고구려를 침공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당태종의 10만 군대는 안시성 전투에서 크게 패배하게 되고 결국 당나라는 군대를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고구려 당전쟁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상황을 잠깐 살펴보시겠습니다. 6세기 진흥왕 이후 한반도 땅에서 신라가 강자의 지위를 굳히면서 고구려 백제는 신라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신라는 한반도에서 고구려 백제 사이에 끼어서 고립되어 있는 상황이었죠. 한편 중국의 당나라는 645년 고구려를 침략하였으나 안시성에서 패배하면서 철수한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고구려 백제에 의해서 고립된 신라, 그리고 고구려 공격에 실패했던 당나라, 두 나라 간의 이해관계가 일치하게 되면서 신라와 당나라는 동맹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648년 신라와 당나라 사이에 체결되었던 이 동맹을 나당 동맹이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나당 동맹을 체결한 이후 한반도 땅에 있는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키기로 약속하였지요. 660년 나당연합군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계백 장군이 이끄는 백제의 5천 결사대가 황산벌에서 신라 5만 군대에 맞서 싸웠지만은 결국 패배하게 되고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백제의 수도였던 사비가 함락되고 백제는 멸망하였습니다. 이후 백제 부흥운동이 진행되었으나 백제 부흥운동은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진압되고 백제라고 하는 나라는 완전히 역사 속에서 지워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668년 나당연합군은 고구려를 공격하였습니다. 고구려의 최고 권력자였던 연개소문이 사망한 이후 그 아들들 간의 내분이 마침 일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고구려는 나당연합군의 공격에 힘을 모아서 대응할 수가 없었고요. 결국 고구려의 수도였던 평양성이 함락되면서 고구려는 멸망하였습니다. 그리고 고구려 부흥운동이 진행되었지만은 고구려 부흥운동 또한 실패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리하여서 한반도 땅에서 고구려와 백제는 멸망하였습니다. 본래의 약속대로라면은 신라와 당나라는 대동강을 기준으로 하여서 각각 남북의 영토를 나눠 가지고 이 전쟁을 끝마쳐야 했습니다. 하지만 당나라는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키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당나라는 한반도 전 지역에 대한 지배 욕심을 가지고 있었고, 이를 위해서 고구려의 옛 수도였던 평양성의 안동도호부를, 백제의 옛 땅이었던 웅진의 웅진도독부를, 그리고 신라의 수도였던 경주 서라벌의 계림도독부를 각각 설치하여서 한반도 전 지역을 통치하려고 하였습니다. 참고로 도호부는 도독부를 통치하는 조금 더 상위기관입니다. 이 당나라의 한반도 전 지역에 대한 지배 욕심에 맞서서 신라는 당나라에 대한 전쟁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를 나당전쟁이라고 부릅니다. 670년부터 676년까지 진행됐던 이 전쟁에서 신라군은 매소성, 기벌포 등에서 당나라군에 대하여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고, 결국 676년 당나라 군대는 한반도 땅에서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이리하여서 신라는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킨 이후 한반도를 지배하려고 했던 당나라 군대까지 몰아내면서 삼국 통일을 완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정리한 교과서 22쪽을 보시면 신라의 삼국통일이 가지는 한계와 의라고 선생님이 정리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내용, 신라의 삼국통일이 가지는 한계와 의는 여러분이 각각 그 내용을 보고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7번 학습지를 보면은 왼쪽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킨 이후 나당전쟁의 진행 과정, 그리고 오른쪽 지도 나당전쟁의 진행 과정을 조금 더 상세히 표현한 지도가 각각 나와 있습니다. 7번 학습지에 있는 이 두 개의 지도를 보고 8번 학습지 삼국통일 부분 또 연결해서 내용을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배웠던 8번 학습지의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6세기 말 형성되었던 십자외교 살펴보았습니다. 십자외교, 중국과 신라가 손을 잡고 돌궐, 고구려, 백제, 왜가 손을 잡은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십자외교의 상황 속에서 고구려는 중국의 수 그리고 당과 전쟁을 치렀죠. 중국의 수나라와의 전쟁에서 승리했던 대표적인 전투로는 살수대첩이, 당나라와의 전쟁에서 승리했던 대표적인 전투로는 안시성 싸움이 유명합니다. 고구려에 대한 침략에 실패한 당나라, 그리고 한반도에서 고구려와 백제에 의해서 고립된 신라는 손을 잡습니다. 이를 나당동맹이라고 하고, 나당동맹은 함께 힘을 합쳐서 백제와 고구려를 공격하여서 두 나라를 멸망시키게 됩니다. 이후 당나라가 한반도 전 지역에 대한 지배 욕심을 부리게 되자 신라는 당나라와의 전쟁을 벌였습니다. 이를 나당전쟁이라고 하고, 기벌포, 매소성 등에서 승리한 신라는 당나라를 몰아내면서 삼국통일을 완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리하여서 고구려와 수전쟁 그리고 삼국통일의 내용까지 마무리 짓고 8번 학습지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정말 수고 많이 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